삼선 의원의 풍부한 정치 경험으로 폭넓은 식견을 가진 김정훈 국회의원. 저성장 시대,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라 했으니 한국 경제의 새로운 부흥기를 열어줄 신성장 동력을 찾기 위해 오늘도 전력을 다한다. 세계 속으로 뻗어나갈 한국의 미래를 고민하는 사람, 김정훈 의원의 의정활동을 따라가 본다. 지역구를 방문한 김정훈 의원, 도착과 함께 한 건설 현장을 찾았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공사명은 부산국제금융센터 복합개발 육 단계 사업으로서 위치는 부산 남구 문현동 일대가 되겠습니다. 규모는 지하 사 층에 지상 육십삼 층으로서 최고 높이가 이백팔십구 미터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서울 여의도에 이어 우리나라 두 번째 금융중심지가 될 문현금융단지. 바다가 있는 지역적 특색을 살려 해양금융 중심의 새로운 특구가 조성될 예정이다.
이거는 삼 층짜리로 가는 거예요? 삼 층이 다예요?
예.
제가 이 하려고 네. 초선 때 저 정무위를 사 년간 했고 이번에는 정무위원장을 <laughs> 맡아서 제가 여기 문현금융단지 발전을 시키기 위해서 정무위원회만 지금 팔 년간 지금 하는 셈입니다. 제가.
그의 노력은 남달랐다. 이십여 년간 표류해오던 문현금융단지 조성을 실현하기 위해 금융기관장들을 직접 만나 설득하고 관련 법안을 발의하는 등 심혈을 기울였다.
김정훈 어, 정무위원장님의 큰 어, 역할이 있었고 또한 앞으로 이 준공이 될 때까지 문현금융단지가 어, 완전히 그 조성이 되어서 어, 입주가 될 때까지 예, 김정훈 국회의원님의 많은 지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역구의 굵직한 사업을 전개하면서 일정도 더욱 빠듯해졌다. 금융기관장들과의 정기적인 만남도 그중 하나. 문현 금융단지에 입주할 예정인 금융기관들의 애로사항을 접수하고 해결 방법을 찾는 것 또한 김정훈 의원의 몫이다.
우리 직원들이 이 사택에 대한 이 금융 지원 이런 혜택을 뭐 전향적으로 좀 검토를 해서 뭐 그런 부담을 좀 덜어주면 좋겠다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피스텔이라든지 뭐 복층 아파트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수요를 한번 다시 파악을 해보시는 게 어떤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를 활성화할 문현금융단지. 그런 만큼 지역 주민들과의 화합도 중요함을 김정훈 의원은 또 한 번 강조한다.
지방에 오는 취지가 지방 경제에 도움이 되고 서로 상생하기 위한 그런 취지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내려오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산에 무슨 체육 동호인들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그 지역에 뭐 배드민턴이다, 축구다 이런 게 있으면 같이 좀 어울려서 이렇게 좀 행사도 좀 해주시면 좋고, 그 지역의 불우 이웃 시설이라든지 이런 데도 좀 자매결연을 맺어서 이렇게 좀 어, 서로 이렇게 오고 가고 하면서 따뜻한 정을 나누는 그런 관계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부산 일정을 마무리한 후 다시 서울로 돌아온 김정훈 의원. 이번엔 한국과 중국의 새로운 금융협력 관계를 고민해보는 한 세미나에 참석했다.
아, 요새 한국 신정부가 출범했고요. 삼월에 중국의 자본시장연구원이 한국에 있는 어떠한 정책 연구기관보다도 국제화가 돼 있고 우리가 한 일곱, 여덟 개 각국 기관과 엠오유를 맺고 연구 협력을 하는데 중국 사회과학원과의 협력이 한국의 정부가 평가할 때도 그렇고 중국의 정부가 평가할 때도 그렇고 저희가 평가할 때도 가장 협력이 잘 되는 기관입니다.
그동안 국내 금융기관들의 해외 진출을 적극 장려해왔던 김정훈 의원. 외국 자본과의 협력은 해외 진출의 첫 단계이다.
중국이라든지 중동이라든지 싱가포르라든지 이런 데 자금들을 전부 모아가지고 우리가 어떤 제삼의 투자지대로 나아가서 거기서 부를 창출을 해서 들어와야 저는 그것이 창조금융이다. 저 창조금융의 핵심이 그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뭐 제조업도 중국에 거의 지금 뭐 추격을 당하고 있고, 어, 금융도 지금 뭐 은행 같은 경우에도 예대마진이 이제 이자율이 낮아졌기 때문에 국내에서 기존 영업 방식으로 하다가는 이 지탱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전부 금융이든 제조업이든 해외로 나가서, 그리고 그 해외로 나가는데 금융산업이 반드시 뒷받침을 해줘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창조경제고 우리나라의 경제를 부흥할 수 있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외국에서 온 특별한 손님을 맞기 위해 김정훈 의원이 한 호텔을 찾았다. 주인공은 바로 미얀마 하원 의장.
Nice meet you, sir. 어, 한미얀마 경제교류협회 회장이고 한국 국회 정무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အခုလိုတွေ့ရတဲ့အတွက်ဒါဝမ်းသာပါတယ်။
양국 간 경제협력을 논의하는 중요한 자리.
오, long time, long time.
지난 이천칠 년부터 한국 미얀마 경제교류협회 회장을 맡아온 김정훈 의원. 이번 모임 역시 그의 주도로 만들어졌다.
우리 국토부 장관의 초청으로 지지난주에 어, 우자야르 아웅 철도교통부 장관이 어, 한국을 방문을 했고, 어, 지금 우리 철도공사 측에서 어, 오디에이 자금으로 어, 미얀마의 어, 양곤과 네피도의 고속화 철도 타당성 어, 조사 용역을 지금 어, 시행할 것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အဲ့လိုအခြေအနေမှာကိုရီးယားနိုင်ငံကလည်းစိတ်ဝင်စားပြီးမြန်မာနိုင်ငံနဲ့စီးပွားရေးပူးပေါင်းဆောင်ရွက်ဖို့ရင်းနှီးမြှုပ်နှံဖို့နည်းပညာဖလှယ်ဖို့များအသင့်ရှိတယ်လို့ယူဆပါတယ်။
미얀마가 원하는 것은 도로, 철도와 같은 국가기관 산업에 대한 해외 투자. 그에 맞춰 국내 기업들도 미얀마 진출을 준비하고 있다.
초선 시절인 이천칠 년도에 한미얀마 경제교류협회를 어, 만들었습니다. 미얀마가 제가 보기에 앞으로 우리 한국의 블루오션이 될 나라이기 때문에 어, 그때 만들었는데, 그때는 어, sanction, 경제 제재가 강력하게 어, 가하던 시절이기 때문에 별로 한국하고 그렇게 교류가 활성화되질 않았습니다만은, 이번에 이제 테인세인 대통령이 들어서고 하면서 이 한국과의 경제 교류가 지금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미얀마에는 우리 한국 기업들이 가서 어, 많이 이렇게 경제 교류를 해서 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좋은 나라입니다.
법대를 졸업한 이후 변호사로 활동했던 김정훈 의원은 이천사 년 십칠 대 국회의원에 당선되며 정치 인생을 시작했다. 이후 십팔 대, 십구 대 국회의원에 연이어 당선, 한 미얀마 경제교류협회 회장과 정무위원회 위원장을 맡으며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다. 정무위원회 전체 회의가 열렸다. 경제민주화 관련 법안들이 논의되는 첫날인 만큼 매스컴의 관심도 뜨거웠는데,
국회 임시회 제일 차 정무위원회를 개의하겠습니다.
어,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안건은 대기업의 불공정 거래를 제재하는 일.
의사일정 제이 항 공정거래위원회 위원장 후보자.
하도급 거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본회의에 부의하지 아니하고 이들 내용을 통합 조정하여 위원회 대안으로 제안하기로 하였습니다. 중소기업 협동조합의 원사업자와의 분산 조정 협의권을 부여하여 협의 불결 시 하도급 분쟁조정협의회를 통해 조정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시장 경제를 보완하기 위한 법안 중 하나는 불공정 하도급 거래 관행을 막기 위해 징벌적 손해배상을 도입한 것으로 다수가 찬성한 가운데 표결 처리됐다.
부당하고 또 불법적인 어, 그런 어, 경제 민주화에 역행하는 그런 일들은 엄하게 다루어야 되지만 그렇지 않고 정당한 이런 어, 거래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어, 대기업들이 투자를 많이 해서 일자리 창출을 또 할 수 있도록 어, 도와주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어, 그런 경계선을 찾는 일에 아주 지금 어, 여야 간의 논의를 치밀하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며칠 뒤 창조 경제의 방향을 찾는 포럼 행사가 열렸다. 정무위원회를 이끌고 있는 김정훈 의원은 금융기관의 선진화와 해외 진출이 무엇보다 시급함을 또 한 번 강조했다.
이 금융산업에 좀 어, 규제를 풀고 해외에 좀 진출을 많이 시키고 해가지고 어, 우리 금융산업이 해외로 나갈 수 있는 어, 그런 길을 좀 만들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저성장 구조로 이제 이렇게 거의 패러다임이 많이 바뀌어 있으니까 네. 국내에서는 먹거리가 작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작아졌어요, 사실. 그런데 해외에서 역동성 있는 저 성장 과정에 있는 국가들에서 좀 어떤 먹거리를 저 우리나라 찾아야 돼요.
자, 그러면 어, 뉴스킨 창간 기념 제이 회 어, 서울 국제 어, 곧 오후 세션을 시작할 예정이니 어, 들어오셔서 참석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렇지 않은데 김정훈 위원장님은 그런 쪽에 확실하게 저 그런 이제 그 시각이 그 철학이 뚜렷하신 것 같아요. 실제로 그렇게 또 활동을 하셨고.
한 미얀마 경제교류협회 회장, 한중동 금융협력추진단 단장. 김정훈 의원은 이렇듯 글로벌 전도사를 자처하며 국내 기업과 금융시장의 해외 진출을 적극 돕고 있다.
대한민국은 세계로 나가야 이렇게 발전을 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자원도 없고 땅도 좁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중동, 지금 곧 이제 한중동 금융투자 포럼을 결성할 예정인데 중동 지역도 우리나라의 블루오션 지역입니다. 거기는 오일머니를 우리 한국에 가지고 와서 투자를 받아야 될 나라고, 미얀마는 우리 기업들이 진출을 해서 부를 만들어야 되는 나라입니다. 예. 그래서 중동, 미얀마, 그리고 지금 러시아 연해주 쪽, 극동 쪽, 이걸 제가 이 북극 항로가 열릴 때를 대비해서 지금 연해주 극동 개발 이 관련해서 지금 어, 또 준비를 좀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날 저녁 오랜만에 고등학교 친구들을 만나는 자리. 바쁜 의정 활동 중에도 절대 소홀히 할 수 없는 소중한 만남이다.
그래서 어, <laughs> 니 더 젊어진다. 젊어졌지? 사람이 성이 잘 나 이제. 반갑다.
아, 전화 오랜만이다.
어, 그래, 반갑다, 반갑다.
얼굴 좋다.
어, 그래, 그래.
아, 그래.
어, 종표. 니 강복 좀 한다며. 어, 한번 하러 갈게. 그래, 그래, 그래.
그때 그 시절, 십 대 소년으로 되돌아간 듯 마냥 기분이 들뜬다.
아, 우리 고등학교 동기들. 아, 부산고등학교 이십구 회.
이 순간만큼은 국회의원이 아닌 평범한 동창이고 싶은 마음이다.
어, 어.
김정훈 의원은 어 제가 볼 때 그 옛말에 높은 자리 가가지고 거만하지 않기가 어렵고 겸손하기가 어려운데 정말 겸손하고 늘 소탈한 그런 분입니다. 게다가 너무 유머러스하고 정말로 좌중을 웃기고 친구들을 갖다가 편하게 해주고 즐겁게 해주는 그런 분입니다.
친구들 사이에서도 모범생으로 불렸던 고교 시절. 사회의 변화를 열망하며 법학과에 진학했던 그는 졸업 후 변호사의 길을 걸었다. 하지만 서민을 위한 입법 활동에 관심이 커지면서 그는 정치를 선택하게 된다.
변호사 할 때는 그 당의 의뢰인과의 나와의 관계지만 이 국회의원들은 이제 많은 일에 국민들을 상대로 하기 때문에 어, 그 효과도 훨씬 커지고 영향력도 커지고 또 효과도 뭐 이렇게 예, 늦게 오는 것도 있지만 또 금방 나타나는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아주 이 뭐 정치를 하는 것이 참 여러 사람들에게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직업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며칠 뒤 캐나다 보훈부 장관을 비롯해 유엔군 참전 용사들이 한국을 찾았다.
예, 저, 저, 저 블레이니 장관님.
Nice to meet you. <laughs> Uh, nice to meet you.
예, Nice to meet you too. 예, 보훈부 장관. Nice to meet you.
Uh,
So you are in the parliament of
이번 방한은 유엔군 한국전 참전 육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것.
그런 그 이 우리도 국회가 도와줘야 되는데 우리 국회는 우리 지금 김정훈 위원장님이 아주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니까 앞으로 잘 되리라고 생각한다. 시월 이십칠일을 한국전 참전용사의 날로 이렇게 법으로 지금 제정했거든요, 캐나다가.
아, 예.
예, 그, 예, 그, 예, 그래서 우리도 지금 어, 시월
그럼 우리도 같이 해야지. 예, 예.
캐나다가 한국전 참전 용사의 날을 지정한 것과 관련해 김정훈 의원 역시 같은 날 유엔군 참전의 날을 제정하는 법안을 준비하고 있다.
이십칠일 참전 용사의
이를 기념해 태극 문양과 캐나다 국기 문양이 들어간 배지까지 제작하는 등 양국 모두 정전 육십 주년을 맞는 의미가 남다르다.
Very good. Uh, thank you very much. Friendship. 아, 오케이, 오케이.
한참 얘기를 나누던 중 김정훈 의원이 제안 하나를 한다.
국가에서 유엔 평화 기념관을 짓고 있어요. 그게 이제 캐나다관이 들어올 건데 <clears throat> 거기에 전시될 그 어떤 유물이나 기념품들을 어, 우리 보훈처 장관님 명의로 이미 한 발송이 됐지만 장관님 뵀으니까 좀 캐나다 정부에서 이렇게 기증을 해주시면 좀 이렇게 어, 전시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보, 보게 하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예.
Oh yes, that's a wonderful idea.
하고 음, 음.
Absolutely. We
캐나다 보훈부 장관과의 미팅에 이어 유엔군 참전용사 환영 만찬회를 찾은 김정훈 의원. 이제는 백발의 노인이 된 영웅들을 일일이 손으로 반긴다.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이번에 방한한 유엔군 참전용사들과 가족들의 수만 이백여 명. 한국 측의 극진한 대접에 매우 놀란 눈치다.
The Honorable Stephen Blaney, Minister of
김정훈 의원도 직접 감사의 편지를 낭독했다.
Foreign Mission and the distinguished guests who 아무 이해관계 없는 어, 타국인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순국하신 분들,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 저렇게 또 연세가 많이 드셔가지고 어, 다시 또 한국을 찾아주시고 하니까 정말 고맙죠. 고맙고 좀 더 많은 분들을 어, 우리 정부에서 좀 초청을 해가지고 감사의 표시도 좀 하고 어, 우리 한국의 발전상을 세계 만방에 알리는 그런 좋은 민간 외교의 기회가 좀 더 넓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 날 김정훈 의원이 다시 공항을 찾았다. 지역구인 부산으로 가기 위해 바쁜 걸음을 옮기는데 이렇게 비행기로 서울과 부산을 오간 지도 벌써 십일 년이 넘는다. 이동하는 중에도 언제나 지역민을 생각하는 김정훈 의원. 유엔군 참전용사들의 부산 방문 소식을 듣고 김정훈 의원이 찾은 곳은 재한유엔 기념공원. 이곳은 한국 전쟁에 참전한 유엔군 전사자들이 안장된 곳으로 유엔이 지정한 세계 유일의 성지이기도 하다.
Was served.
아무 이해관계 없는 대한민국 이역만리, 어, 이 대한민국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지켜주시기 위해서 어, 이렇게 산화하신 어, 유엔군 참전 용사들께 정말로 감사드리고 어, 명복을 어, 빕니다.
이 기념공원을 기초로 하여 김정훈 의원은 부산 남구를 유엔이 인정하는 평화문화특구로 이끌어냈다. 이천삼백여 명의 유엔군 전사자들이 안장된 이곳은 유엔 평화문화특구의 중심지이자 세계 평화의 상징이 될 전망이다.
I'm eighty-three years old, and I'll remember it until I die. <laughs> The Koreans, they've been very good to us when we come over. They're excellent, you know, and I'm I'm very happy to come over here, you know, because it's everybody treats you so well, you know, so.
Thank Chairman Kim JungHoon, who has supported this uh, uh, cemetery here in Busan, and for all his support for the Revisit program and for his support for veterans. He has worked with Senator Martin in Canada, and we are very grateful for all the effort he has been devoting to show recognition for our veteran, and I want to uh, express my gratitude to him. Thank you.
별다른 이슈가 없던 부산 남구를 유엔 최초의 평화문화특구로 이끌어낸 김정훈 의원. 국제평화도시로의 격상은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까지도 고려한 결과였다. 한참 건립 중인 유엔 평화기념관은 참전한 국가의 역사를 전시할 예정이다.
유엔이 인정하는 전 세계 유일한 평화 특구이기 때문에 아, 우리 정부 차원에서라도 어, 여기를 좀 이 세계 평화의 도시로 어, 키워서 정말로 이 요새 한반도의 어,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이런 시점에 긴장 완화, 세계 평화를 이 우리 부산 어, 여기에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역 경제는 물론 국가 경제의 신성장 동력을 찾기 위해 늘 아이디어를 구상하는 김정훈 의원. 그 열정의 동력은 진정성이다.
다시 한번 점검해. 자기가 얼마나 그렇게 진정으로 노력을 하느냐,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건성으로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진정으로, 아, 이렇게 내가 한번 해야 되겠다, 진정으로 이렇게 했을 때 진심으로 하면은 상대방이 다 압니다. 그래서 진정성을 가지고 항상 진실되게 어, 일을 하려고 하고 또 모든 어, 분들의 애로사항은 뭐 되는 것은 되는 것대로 열심히 하고 안 되는 것은 또 안 되는 이유를 저는 이렇게 잘 설명을 어, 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국가 경제의 현재를 정확히 진단하고 미래의 성장 동력을 찾아낼 줄 아는 국회의원. 국민의 살림살이가 더 풍요롭고 활기차질 수 있도록 김정훈 의원은 오늘도 종횡무진 전국을 누빈다.
<laughs> 수고하셨어요. 아이고, 자본시장도 수고하셨다.
I will take a picture. Smile, please.